중요하다. 이 내용이 참 중요하다. 그러면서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거기에 이는 모세가 하신 말씀이다. 그래서 말씀이란 뜻으로 데바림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, 거기 보면은 은 직접 드러내지는 않지만은 하나님이 지역 명칭을 쭉 나열을 하시면서 그 지역에서 백성들이 참 잘못해가지고 죄를 지어서 참 벌을 받는 그러한 것을 지금 은근히 드러내고 계신다는 거예요. 여기에 있는 명칭들을 쭉 쓴 것은 실제로 거기에서 일어난 일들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쓰는 것이다. 그리고 모세가 수령을 세우다 했는데, 수령을 세운 그 숫자가 총 몇 명이나 되냐 하면은 거기 랍비가 또 계산을 해가지고 수령을 몇 명을 세웠는가 이런 것도 써놨더라고요. 그런데 천부장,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 세웠지요? 백부장, 오십부장, 그 다음에 십부장, 그 다음에 조장. 그 천부장 뭐 했을 것 같아요? 근데 천부장은 군대의 장관이다. 그 다음에 백부장은 재판관, 오십부장은 토라를 가르치는 사람, 십부장, 오늘날로 말하면 폴리스, 경찰. 조장은 뭐냐? 재판관이 이렇게 판결 내리면 그대로 진행이 됐나, 이런 것을 확인하는 그 동네마다 그런 사람들이 조장이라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을 아마 이스라엘 땅에 가서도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여기에 보면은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 사람들이 와서 먼저 모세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, 하, 장면이 나오잖아요. 우리가 민수기 할 때 그 얘기를 했었지요. 어느 랍비가 이제 얘기를 하면서 먼저 그렇게 해, 하니까 모세가 그럼 하나님께 여쭤보자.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 좋을 대로 해라. If you please. 어? 그렇게 해보라는 것이죠. 하나님 먼저 뽑아서 보내라 이런 뜻이 아니고, 또 어떻게 보고 올 것을 많이 예측을 하면서 이렇게 여호수아와 갈렙을 그에 깨워서 보냈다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. 너희가 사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렇게 나오죠. 신명기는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런 말이 하나도 안 나오고 내게 이르시되, 그래서 내게 준 말씀을 이해하고 가장 적절한 말로 쉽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표현하는. 또 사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러는, 가데스에 머무른 시간이 십구 년 머물렀다고 되어 있어요. 벌로서 삼십팔 년을 광야에서 머물렀고, 그리고 사십 년째는 완전히 다 사십 년을 채우지 않고 이렇게 들어갔다. 그리고 거기에 사람들이 스무 살 이상으로 처음에 계수받았던 사람들이 사십 년 동안 다 쓰러져 죽었는데, 그러나 랍비들이 얘기하는 것은 대부분 다 자기의 수명대로 살고, 어, 갔다. 그러나 아주 어려가지고, 어, 스무 살이었던 사람은 한 육십 이렇게 이제 돼가지 않겠어요? 그런 사람들은 아, 뭔가 하여튼 이스라엘 사람들이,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해야 되겠고, 또 하나님의 말씀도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가기 전에 다 죽도록 그렇게 됐었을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. 신명기 삼 장 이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였고, 십일 절에 일 규빗은 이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, 아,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인데 보통 한 사십오 센티미터로 보지요. 그래서 쉽게 오십 센티미터라고 본다면은 아홉 규빗이면 길이가 얼마나 돼요? 거의 사 미터 오십이 되는 거 아니에요? 음? 뭐 사 미터 한 삼십이나 이렇게 된다. 그리고 또 넓이는 네 규빗이니까 한 이 미터 폭이. 음? 그러니까 여기에 이것을 기록한 것을 보면 그때 얼마나 군대가 셌겠느냐. 어? 하나님이 그들을 다 쳐서 부셨기 때문이지, 실제로는 그러한 그 거대한 사람들이 장군으로 있는 그 군대면 얼마나 군대가 셌겠느냐 하는 것을 나타내는, 어, 부분을 암시한다고 이렇게 썼습니다. 이사야 일 장 일 절부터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주신 것은 이때가 엊그제 지났죠. 그 테샤베아브, 그 아비불 구 일, 성전이 파괴되고 한 그 날을, 그 날을 생각나게 하면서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, 이때 이 말씀을 주신 것은 그 랍비들 잘 구상을 해가지고 그 말씀 주신 것은 그 슬픈 날을 기억할 뿐만이 아니고 왜 그렇게 됐는가, 어, 정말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뉘우치도록. 그러나 그러한 것이 이스라엘 땅에서 어, 잘 자행되고 있는가. 오늘 이스라엘 보면은 그렇지 않은 부분이 많이 보이는데, 그러나 정통 유태인들 가운데서 회개하는 부분이 있을 텐데, 진정 회개는 메시아 예수아를 아, 받아들이는 그 일로 회개가 이루어져야 될 텐데 아직 거기까지는 미치지 못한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도덕적으로도 깨끗하고 이렇게 돼야 된다. 그래서 내 앞에 짐승 거 가져오지 말아라. 응? 내 기도 그거 하지 말아라. 너 옆에 있는 어려운 사람을 돌보라. 네 옆에 있는 어려운 사람을 돌보고 긍휼을 베풀고 바르게 행해라. 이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다. 이런 말씀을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모세가 이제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이렇게 같이 오면서 얼마나 아, 정과 어, 사랑이 깃들이게 해서 젊은 세대가 이제 자라서 거기 들어가는데, 그러나 이제 막상 들어가면은 만날 그 환경이 광야에서는 광야지만은 그러나 늘 하나님의 임재가 계시고 먹을 것과 또 하나님의 말씀 또 바른 말씀을 바로바로 듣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, 이제는 거기 들어가면은 광야 생활이 아니고 도시 생활로 들어가는 거지요. 도시 생활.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서는 친히 땅을 갈고 땀을 흘려서 거기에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두어들이고 하는 일들도 해야 되고, 또 자기들을 지킬 그 군대라든지 또 자기들의 잘잘못을 시시비비를 가려줄 법원이라든지 이런 모든 그 사회적 제도가 새로 생겨나고, 그 하나님이 계신 처소 그 장막은 한 군데 있어가지고 넓은 지역에 다 흩어져 살면서 이 사람들이 그래도 이스라엘 민족으로서의 한 민족, 하나님이 택하신 그 나라로서 또 영원한 하나님의 뜻이 계신데 그 일을 이루어갈 공동체로서 존속이 될 수 있도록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모세가 이렇게 법을 풀어쓰고 또 이 법을 내 마음에 할례로 새기고 해라, 이런 것을 하신 내용이고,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읽어 나갈 거고요. 또 한편으로 모세를 하나님이 왜 못 들어가게 하셨을까, 그런 생각도 들어요. 간절히 구했는데 그 실수했다고 어 그렇게 하나님이 매정하게 못 들어가게 하시는가. 그러나 만약에 모세가 살아서 그 땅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제 아주 모세가 우상이 될 것 같아요. 모세가, 모세 같은 지도자가 더 이상 이스라엘 땅에 없잖아요. 거기 들어가서 살고 그 집이 어땠고 뭐 그냥 모든 것이 우상화 돼 버리지 않았을까. 나 지금 모세 그 무덤도 없애버리려고 다 그러는데 왜 그러면은 어, 그렇게 하셨는가? 그것을 어, 못하게 하는 이유는 메시아가 오실 텐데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고 왕이신 진짜 왕이 오실 것을 이제 준비시키기 위해서 그러한 그 여지를 남겨두시기 위해서 모세를 그 땅에 못 들어가게 하신 것이 아닌가. 그 땅에는 메시아 예슈아가 오실 그런 땅인데 백성들이 잘못 알고 그냥 모세를 그냥 영원토록 이렇게 세울 좀 상황이 돼버릴 수도 있지 않겠나. 그래서 하나님이 앞으로 어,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가서 오히려 더 잘 이해를 했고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엘리야와 함께 만나면서 더 잘 이해를 했을 텐데 메시아 예슈아 하나님이 와서 왕으로 다스리실 그러한 것을 위해서 그 땅에는 일체 사람이 세울 만한 우상거리가 될 만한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 아닌가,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리고 처음에는 아마 신명기가 쓰여지기 전에 이제 랍비들 생각은 그것이 구전 토라, oral 토라, oral 토라하고 기록된 토라 두 가지가 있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oral 토라로 구전으로 이렇게 있었는데 하나님이 토라로 기록을 해라. 그래서 어, 일부를 기록을 했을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